십이 삼 불법 계엄 당시 군 암살조에게 체포돼 이송되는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를 사살하라는 임무가 주어졌다는 증언이 나왔다. 충격적인 증언을 한 것은 방송인 김어준 씨. 십삼 일 국회 과방위 긴급현안 질의에 참고인으로 나온 그는 국내에 대사관이 있는 우방국으로부터 받은 제보라며 충격적인 제보 내용을 공개했다. 모두 비상계엄 선포 이후 정치인 암살조에 내려진 구체적인 지시사항이다. 첫째, 체포되어 이송되는 한동훈을 사살한다. 둘째, 조국, 양정철, 김어준을 체포해 호송하는 부대를 습격한 뒤 구출하는 시늉을 하다 도주한다. 셋째, 특정 장소에 북한 군복을 매립한다. 넷째, 일정 시점 후에 군복을 발견하고 북한 소행으로 발표한다. 김 씨는 한동훈 대표 사살은 북한 소행으로 몰기 쉽기 때문에 설정된 타깃이며 구출 시도 역시 북한이 종북 세력을 구출하려 했다는 명분을 만들기 위한 것이라고 덧붙였다. 그는 또 계엄 이후 개헌을 통해 김건희 여사가 통일 대통령이 되는 것을 믿고 추진했다는 제보가 있다는 주장도 했는데, 김 씨는 어제 윤석열의 담화를 통해 끝까지 싸우겠다는 그의 의지를 확인한 만큼 공동체의 안전을 위해 불완전한 정보라도 공개해야 한다는 판단에서 이 자리에 섰다고 발언을 마무리했다. 무서워요, 무서워.